깔아도 녹화는 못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타이쿤은 Clane tycoon 2라고 하는데요. 이 게임이 제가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일단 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피라코피님이 함께 오시게 되었습니다.
오, 메이플이 실행되고 있어요.
아유, 개인 타이쿤이네요. 이거?
네, 개인 타이쿤이에요. 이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앞에 있는 빌드를 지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저거 집 클릭해서 돈 모양 있는 거 빵원짜리 사시고 사세요. 그럼 이쪽에 뭐 생기거든요.
네, 샀어요.
그쪽에서 나오세요, 일단.
네.
이쪽에 뭐 생기거든요, 이런 게.
네.
아, 그 전에 왼쪽에 보시면 세이브 밑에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요.
배틀 모드요? 밑에요?
네, 그거를 클릭하세요, 일단. 파란색으로, 연두 색깔로 만드세요.
네, 마스터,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빨간 색깔 버튼 누르세요, 이거.
비켜주세요. <laughs> Reset clone. 됐어요.
잠시만요. 그 빵원짜리 두 개 누르셨어요?
두 개요? 하나밖에 없었는데? 아닌가? 잠깐만요.
두 개 있어요.
상점에
빵원짜리 두 개 있어요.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네.
클래식 소드가 있는데요, 소드.
네, 그거 클릭하세요.
클릭했어요.
그럼 칼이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그 칼을,
어디요? 어디 칼이 나와요?
잠시만요. 저 이상한 곳으로 왔거든요.
이것도 로드에서 할 수 있는 타이쿤인가 보군요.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칼.
그거를 칼 먹으세요.
네, 먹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게 째피님 병사예요. 째피님 병사가 다른 상대방 병사를
<laughs>
죽이면 돈이 벌리거든요. 그 돈으로 칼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성도 업그레이드 시키면 끝입니다. 알겠습니까?
네네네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오지 마세요. 칼도 안 들었어요, 지금.
히라코피님 어디세요, 근데?
저요?
뭐죠? 제 스킨이랑 같은 게 있네요?
무신노 케노쿠라에 더블클릭했다.
뭐죠? 제 스킨이랑 약간 비슷하네요? 뭐야? 내 거랑 거의 비슷한데요? 제 거랑 거의 비슷한데? 아니, 똑같은데요, 제 거랑? 완전?
째피니 병사에 똑같은 병사로 와요, 이게.
왠지, 4층인 줄? 아, 이게 4층인 줄 알았어요.
복사돼요, 복사.
아, 병사가 있구나. 아, 전혀 몰랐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게 자기가 칼을 들으면 얘네들도 칼을 들어요.
그래요?
네.
근데요, 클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자꾸 죽이지 좀 말라고 좀. 나 초보라고요. 아, 나.
최대한 병사 같은 걸 뽑으세요.
아, 좀 가라고 좀.
돈 벌어가지고.
됐다. Reset the clone 옆에 건 뭐예요?
어떤 거요?
그 초록색깔 작은 버튼.
그거는 세이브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한번? 아닌데요? 뭐.
아니에요?
아, 라커드? 라커드 같은 건데.
그래요? 그럼 저 몰라요.
아, 어쩐지 4층인 줄 알았어요, 진짜. 내 거랑 스킨이 어째 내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아. 그래, 죽여! 죽이란 말이야! 안 돼! 니가 죽여! 아, 왜 날 죽이려고 하니? 그렇지! 잘 처리했어. 째피, 군, 째피군, 병사. 수고했군. 아하. 자네한테 특별히 포식을 주도록 하지. 아하. 지금부터 째피 나라의, 아니, 째피 나라네. 째피의 법을 정하겠다. 지금부터 사람을 죽인 자는 포식을 해주겠다.
이런 잔인한.
원래 옛날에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네, 저희 팀 애들이 좀 잘 싸우네요.
아, 이게 병사가 있는 게 좋네. 아, 어디, 게스트 따위가 어디. 아, 게스트가 나를 죽였어요. 아, 나.
베스트?
게스트가요, 그 로그아웃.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 말이야. 저리 가라 말이요. 가라 말이에요. 아, 야, 너 지나가는 척 하면서 왜 나 때리고 왔냐, 안 대시? 오케이, 거의 다 죽였다. 아, 네! 일로 와! 일로 오란 말이야! 야, 우리 병사는 뭐 하는 거야?
목소리 갑자기 여자 됐다.
죽였다. 근데, 이게, 제가 원래 헤드셋을 귀에다 끼고 있는데, 병사들은 다 <laughs> 얼굴에다 꽂고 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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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오류예요.
아,
나도 나가서 싸우겠어. 너 개너 구라해. 네. 나도 나와서 자기도 나가서 싸우니까 돈이 많이 벌리네요.
어딜, 어딜, 어딜. 아, 이게 애들이 돈을 버는 거였구나. 몰랐어요.
자기가 죽여도 돈이 모여요.
많이요?
네.
많이 벌린다고.
아, 그냥 똑같이 벌려요. 병사들이 죽인 걸로.
아, 야, 나 뭐 사고 있는데, 아, 나.
어디? 전쟁이다!
오, 많이 모이네요, 진짜. 오.
전쟁이다! 이야.
아니, 누가 자꾸 저 드래곤으로 죽여요. 아, 나 좀 가라고, 좀. 가! 가, 좀.
와, 겁나 잘 죽인다. 아야. 헐, 벌써 335원이 벌렸네요.
아니, 아, 좀, 나 좀 죽이지 말라고, 좀. 나 초보라고. 초보 무시하기냐?
멘탈이 나가려고 하는 김째피님.
아니, 자꾸 아무 이유 없이 죽어요. 와, 자기 날아다닌다고 홍보하는 거야, 뭐야? 와, 자기 비싼 거 있다고 홍보하는 거야, 뭐야, 이씨.
아!
째피님도 뒤에서 광산하네요. 째피님 병사들이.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얘 좀 죽여주세요. 얘 자꾸 자기가.
유진어 케노 쿠라에.
아!
유진어 케노 쿠라에 죽어라.
아!
아!
저 샷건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요.
좀 하지 말라고 좀.
샷건을
하지 마. 나 빡치게 하지 마, 진짜.
하지 마세요.
아니, 자기가 완전 좋은 거 갖고 있다고 홍보하는 거야, 뭐야, 지금.
쟤 날아다닌다.
쟤 원래 날라다녔어요.
이 녀석 복수해주겠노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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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쿠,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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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나보다 잘 싸워. 아. <laughs> 너는 내가 기억했어. 너는 내가 기억했다. 네가 본체냐?
유진노 케노 쿠라에.
오케이, 내가 죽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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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같은 애들 죽여야 돼, 이 자식아. 아, 얘 좀, 그만 좀 들어오라고.
저도 지켜드릴게요.
<laughs>
유진노 케노 쿠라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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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쟤도 피가 얼마 없습니다.
빨리 죽이세요.
쟤 도망간다. 아, 쟨 포기. 아. 쟤는 아무래도 자기가 잘났다고 홍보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가지가 없어, 사가지가.
네가 본체냐? 아니군. 아니군. 네가 본체군. <laughs>
죽었어, 이제.
아! 짜, 짜.
<laughs> 일단 저 사람 또 오면 제가 지켜드리도록 하죠, 째피님. 저 사람 뒷마당에 있네요. 유진어 케노 쿠라이 와데 아!
자, 새로 오신 분들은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어? 아! 드디어 죽였다! 아.
아, 드디어 죽이셨어요?
<laughs> 아, 얼마나 이 큰 행복을.
<laughs>
뭐야, 그러면 선택 안 돼.
나도 이제 돈 벌러 나가야겠구먼.
저는 이제 피라코피님을 학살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laughs> 피가 얼마 없네? 야호! 자기가 자기를 죽였다. <laughs> 피라코피님 얼굴이 반쪽에 나가셨네요. 깜짝아. 아까 절 죽인 사람 있잖아요.
네.
그분이 친구 추가하신 줄 알고 보니 다른 분이었네요. 그분 나가셨네, 근데? 아까 저 죽이던 놈?
그렇군요.
그 사가지가 없는 사람들.
잘 됐군요.
베이비도 있어.
네,
<laughs> 베이비도 있어요.
아주 좋아요. 바로 당했네요, 제피님. 어떻게 아기한테 당할 수가 있습니까? 예? 그게 말이가 됩니까?
뭐야? 아, 이 사람 알고 보니까 스킨 바꾸고 온 거네. 아, 나.
헐.
<laughs> 왠지 친한 척 하더라. 아, 나 따라오지 마. 난 너의 먹잇감이 아니라고. 어? 저 사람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좋았어요?
아, NPC 죽였다. <laughs> 아, 뭐야. 아, 왜 나를 죽여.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에코.
게스트를 죽였다. <laughs> 게스트, 손님을 죽였다, 손님.
예.
이거 패스하고 싶다.
펫 사고 싶네요. 빨리 펫을 사서 저 사람 죽이고 싶네요. 이 미친. 오, 이 자동문이? 아니? 자동문이 생겼다. 아, 여기 나 말고는 아무도 못 들어오네요, 여기. 방범창 안에서는 저 말고는 못 들어오네요.
네.
어디 내 병사를, 얼굴이 없어! 아, 달걀 귀신인가봐. 잘했어. 잘했어. 넌 천재야.
설마 나를 말하는 건가?
<laughs> 아니, 얼굴 있잖아요. 라크베님은.
절 말하는 줄 알았어요.
눈, 코, 입 있잖아요. 이 사람은 눈, 코, 입도 없어요. 오, 나를 든든히 지켜준 병사군. 넌 특별히 밥을 주겠다. 그건 바로 엄마는 너를 죽이는 거야. <laughs>
아니.
뭐 혹시 제가 제 병사를 죽이면 마이너스 이런 건 없겠죠?
없어요.
아, 뻥뻥 뚫렸다고 지금 나 누구 홍보하나? 자리가 뻥뻥 뚫렸다고. 혹시 제 병사를 죽이고 계신 겁니까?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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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혹시 제 병사를 죽이고 계십니까?
어떻게 알았지?
딱 봐도 티가 납니다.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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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이크, 이크 거리시는 걸.
아!
잘하셨어요, 정말. <laughs> 정말 훌륭하신 대답입니다.
에.
자, 아니요, 저 이어폰 좀 이거. 잠깐만, 이렇게 할게.
내가 뭘 산 거지? 오! 대표님, 저도 이제 베이비가 생겼어요. 아기 군단이요. 출동하라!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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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의심용 개거째! 이크, 이크, 아!
근데 뭔가 분신에도 이름이 있으니까 뭔가 좀 헷갈리긴 하네요. 진짜랑.
네.
저 분신이라고 속여볼까요, 한번 사람들?
사람들 안 당할걸요?
아!
째피님, 지금 제 친구가 계속 카톡을 오고 있는데, 제 친구 그 그룹 같이 만들까요?
네. 그룹이요?
네.
그래, 맘대로 하세요.
네, 그럼 제가 만들게요.
근데 이거 그룹 있잖아요.
네.
몇 명까지 가능해요, 최대?
최대한 엄청 많이 통할 수 있어요.
그러면 거기 인수 서버에다가 담읍시다.
아, 아니에요. 임수님이 안 하니까 뭐. 그냥 제가 다시 만들게요, 그룹을.
네. 저 일단 하고 있을게요. 이 사람 죽이고 있을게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요.
오, 제 친구가 받았네요. 친구야?
네, 승인아.
친구야.
왜?
지금 여기에 누가 있는 줄 알아?
어?
지금 여기에 누가 계신 줄 알아?
째피님이라 불러야지.
어? 뭐라고?
째피님이라 불러야겠지, 분명히.
맞아, 지금 바로 여기 김째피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야, 너 고멜 됐어. 너 고멜 되는 거 합격됐어.
겁나 신기하네.
친구야, 일단, 예.
왜?
지금, 우리 지금 째피님이랑 타이쿤을 하고 있거든?
어. 나무 타이쿤?
아니? 그러면, 째피님, 그럼 저희 그룹 새로, 제가 이거 로블록스 그룹 제가 새로 만들게요.
네, 저 일단 즐기고 있을게요. 아, 일로와!
네.
<laughs>
겁나 신기하네.
그, 민수야, 여기서 욕하면 안 돼.
응?
여기서 욕하면 안 돼, 절대.
묘하네.
<laughs>
그게 예의야.
너 아까 나 죽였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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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이 동상은 뭐야, 이 자식아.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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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너 나한테 왜 이래, 친구잖아, 우리.
그룹 만들었어요.
같은 동지잖아. 같은 동지였잖아.
야, 수민아, 나 너 따라가게 한다.
아이, 거기, 야, 니 그룹 들어와야 될 텐데, 너희들.
클론 타이쿤?
일단 조인해, 조인. 조인 빨리 해, 자리 한 개 남았어.
왜 빠른 게임이 안 되냐?
어?
게임이 아니야.
히라쿠피님,
네.
친구분 주말에 가능하세요, 근데?
네, 친구도 주말에 가능하죠, 당연히.
피라쿠피님, 그럼 5시부터 했네요, 그때는. 제가 이번 주에는 좀 바빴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에는 좀 바빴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째피님, 제가 초대하신 그룹에 들어오세요.
아, 들어왔나.
이 방 나가요?
제가 그 째피님이 만든 그 그룹 방은 나가시고, 제가 초대하신 그 그룹으로 들어가세요.
잠깐만, 일단 세이브 할게요. 세이브 해볼게요, 한번.
네, 일단 세이브 하세요.
뭐, date save도 됐다. 네, 잠시 녹화 끊을게요.
아, 왜 빠른
다들 들어오셨네요.
자, 일단 여기서 녹화 끊고 하고요. 다시 녹화하도록.